시에라 네바다 지역에 계속된 폭풍으로 인해 캘리포니아주의 강설량이 평년보다 크게 증가했습니다. 보도에 김하늘 기자입니다.
시에라네바다 지역에 꼬리를 무는 폭풍이 연일 계속되고 있습니다. 폭풍이 몰고 온 많은 양의 눈으로 이 지역에는 같은 기간 평균에 비해 백십일 퍼센트 많은 양의 눈이 쌓였습니다. 지역별로는 시에라 북쪽 지역엔 백십육 퍼센트, 중부 지역엔 백이십일 퍼센트, 그리고 남쪽 지역엔 평년에 비해 팔십오 퍼센트의 눈이 내렸습니다.
Yeah, I think this is a big snowstorm. I think this is great.
Yeah.
California needs it.
It's all right.
Yeah.
I'd like it to go faster.
Because we came we came to the to Lake Tahoe like uh, last year, and we actually didn't see any snow at all. And uh, so I, I actually told my son I'm gonna I'm gonna have I'm gonna have to bring it when the snow is falling from the sky. So today was the perfect day to do it. So.
지난 사 년간 캘리포니아주에 계속된 사상 최악의 가뭄을 고려하면 평년보다 많은 눈의 양은 좋은 징조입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 시에라네바다 지역의 강설량은 평년에 비해 절반가량밖에 못 미쳤습니다. 통상적으로 이렇게 쌓인 눈은 사월 일일이면 최고치를 기록하며 이 눈이 녹아 캘리포니아 주민들에 공급되는 물의 삼분의 일을 제공하게 됩니다. 국립기상청은 알래스카 지역 걸프만에서 불어온 차가운 겨울 폭풍으로 인해 평년보다 빠른 지난 십일월 초부터 눈이 내리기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Slow going on the highway right now, a lot of traffic, low visibility.
How do your hands feel after?
Numb. Pretty numb.
한편 지난 일요일부터 시작된 새로운 폭풍의 영향은 오늘까지 지속되며 삼 피트가량의 눈을 내렸고 목요일쯤 또 다른 겨울 폭풍 영향권에 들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에 따라 북가주 풋힐 커뮤니티 지역에서는 올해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맞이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시에라네바다 지역엔 이처럼 평년보다 많은 양의 눈이 쌓였지만 이번 겨울 폭풍은 지난해에 비해 습도가 높지는 않습니다. 지난 시월부터 현재까지 북가주 지역엔 십오 점 육 인치의 비가 내렸는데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하면 칠 인치가량 감소한 수치입니다. 엘에이 에이틴 프라임 뉴스 김하늘입니다.